안녕하세요. 오늘은 김정민 아들 다니 다이치가 일본 U17 대표팀에서 태극기 대신 일장기를 달고 출전한 이야기를 전해드릴게요. 최근 열린 리모주 국제대회에서 그는 포르투갈 U17을 상대로 10분간 뛰었지만 아쉽게도 그 시간 동안 특별한 활약은 없었답니다. 리모주 국제대회는 일본 U17에게 매우 중요한 무대예요. 이번 대회에서 일본은 첫 경기부터 강호 포르투갈을 1-0으로 이기며 기분 좋은 출발을 했답니다. 하지만 다니는 다소 짧은 출전 시간으로 주전 경쟁에서 고민을 안고 있는 상황이에요. 다니 다이치는 일본 사간도스 유스 아카데미에서 성장하고 있는 유망한 공격수인데요. 지난 호주와의 경기에서는 멋진 골을 넣으며 큰 주목을 받았어요. 하지만 이번 경기에서는 오직 후반 35분에 교체 출전해 10분밖에 뛰지 못해 팬들의 아쉬움을 샀답니다. 다니의 출전 시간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어요. 많은 팬들이 그가 왜 더 많이 뛰지 못했는지를 궁금해하며 아쉬움을 표현했죠. 이 대회에서 일본 팀이 좋은 성적을 내는 만큼 다니 또한 더 많은 기회를 받을 것으로 기대해봐요. 앞으로 일본 U17은 사우디아라비아와 프랑스 팀과의 경기가 남아있어요. 다니가 선발로 나설 가능성이 높지만 그의 출전 여부가 팀의 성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해야 할 것 같아요.